자, 오픈 어떻게 오늘 주인공이 할래요?
두 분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원장님이?
그럼 선정 원장님 촬영 시작됐어요?
저분 사인도 안 주시대요?
사인 줬어요 방금.
청담 동네 미용실을 오픈하겠습니다.
저는 슈퍼민규
로로브하나?
선정홀릭?
최대한.
최재영 원장님입니다. 네.
이제 알아서 소개할 수 있겠네.
어?
그러니까.
아,
그래, 그래.
두
아,
두 번째니까
번째잖아.
오늘은 이제 그 남자 스타일링 또 남자 헤어스타일의 대부시잖아요.
왜 여기 오신 거죠? 어. 아니, 스타일은 아니죠. 확실하게 해주셔야죠. 스타일은 네, 커트.
남자 컷? 어, 오케이.
어.
남자 커트의 또 대부 마스터님을 모시고 헤어스타일링의 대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불리하다니까요.
아, 대결이 아니에요, 이거.
어, 아니요. 네.
왜냐면 대결, 대결이에요. 지금 구도가 게임이 안 돼요.
아니에요.
아니, 와, 아니 이렇게 밑밥을 자꾸 까시는데?
지금 굉장히 불리해요. 지금 삼 대 일이에요, 지금. 그리고 아니, 밑밥 깔아야 돼. 밑밥 깔아야 돼. 너무 불리해.
아, 이거 편집해 주세요, 막 이래.
너무 불리해. 이 편집하면 안 돼. 이 그대로 나가야 돼.
<laughs>
오늘의 포인트는 이 남자 스타일을 전문으로 하는 그 디자이너와 이 살롱 스타일을 하는 디자이너가 이제 어떤 식으로 남자 헤어를 좀 표현을 하는지.
저의 취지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사용하는 제품이 조금 다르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살롱의 느낌이 좀 다르니까 그 다름을 서로 공유하고, 예, 그리고 서로 그런
아, 그쵸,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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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아, 좋아, 좋아.
네.
스타일이 어떤지 보고 좀 서로 이야기 나누자는 거지, 뭐 대결하고 저희가 무슨
어. 아니,
아니,
어떻게 대결을 해요.
결과적으로는 대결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아우, 아니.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런 사이 아니잖아요,
아, 아니죠?
그렇죠.
어.
원장님.
근데 이제 보는 사람은 이제 대결이라고 느끼겠죠.
사이좋게.
아.
너무 이게 삼 대 일 구도 같아서 지금.
아니요, 여기 일 대일,
자, 우리
아, 이게 너무 지원 같은데.
일 대일.
우리 오늘 이제 대표 선수 한 분이 깔끔하게
선수라고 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 어떻게, 어떻게 대표가 되신 거예요?
그냥 어, 아이디어 냈다가
제일, 아.
먼저 말 꺼내는 사람이
오늘 우리는 그냥 이렇게 서로 어, 이야기하면서 스타일 좀 바꾸고 이제 남성들도 이미지에 따라서 이렇게
음. 아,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맞아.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걸로 우리 살살 재밌게 해요.
음. 음.
웃으면서 네, 자, 즐겁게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기대됩니다.
아, 기대됩니다, 진짜.
나 의자를 이거 의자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어디 있어? 여기 앉아 있어.
어, 그냥 그, 어, 놀리면 돼. 어, 예.
누르는 거예요? 아, 자동 아니고요?
어, 자동 아니야.
어디 있어야 돼?
얘는 클래식이야.
아, 클래식.
아.
어, 내려주셔야 돼요.
아, 더 이상 이게 안 내려가.
어.
그러면 이쪽을 보고 이렇게 있어.
이게 다야.
네네네. 이렇게.
제가 해볼게요, 그럼.
어.
자, 이렇게 저 저기 있으니까.
오케이.
어, 캐스터랑 해설자 이런 느낌이에요.
아, 이거 뭐지? 이거 재떨인가?
예.
오.
오.
여기 금연이
아,
아,
아니구나.
금연인데 예전에는
그래, 클래식.
예전에 거.
어, 예전에는
클래식 감성을 여기다 담아둔.
이거 버스 뒷좌석에 이게 있었어.
맞아요. 옛날에 있었던 거.
딱 이렇게 생겼어.
어.
모르는 눈치네. 버스에서 담배 폈었다고 원래.
<laughs> 모르는 눈치네.
확실히 민규쌤이 이렇게 신기한 게 많아요.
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런 제품 다 처음 봐요.
어.
어, 아니
미용하면서 나도 어,
저거는 제가 지금 쓰는 거 보면 아마
어.
어, 어.
어, 저렇게 쓰는구나, 괜찮대, 괜찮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저거는 그렇죠.
그 저는 처음에 이 빗도 되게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뭔지 알죠?
음.
저희는 다 동글동글한 롤빗이나 덴맨
음.
그러니까
브러쉬니까.
그러면 지금 아니 원장님은 뭔 제품을 이렇게 많이,
지금 보세요. 지금 스프레이만 몇 개인지 지금 스프레이 마무리 하나, 둘, 셋.
아니 이게 남자 머리 스타일링하는데 이렇게 많이 필요해요?
그럼요.
왜요? 아니 롤이 도대체 몇 개? 저는
텍스처를 저 오늘 롤 요거 원래 쓰던 네.
롤이 와 진짜 많이 쓰시는구나.
네.
저 이거 하나만 쓰는데.
이거 하나로 없애겠다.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를 눌러버리겠다.
너네, 너네쯤은
이제 원장님은 지난번에 보니까 그러니까 베이스 잡으실 때 되게 뭐 공간이 넓은 bent brush.
음. 이게 어, bent brush. 어.
이게 뭐라고 하셨죠?
음. 그루밍 토닉, 그루밍 토닉이라고 이걸
원장님? 네.
약간 정리해주면서 그런 느낌.
맞아, 이걸 도포를 해서 머리를 말라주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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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은 끄덕끄덕한 느낌이 들어서 얘가 힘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는 볼륨 무스
어,
약간 그런 개념이에요.
쓰거든요.
어.
아, 어.
오, 정확하게 비교하셨다.
저희 살롱에서는 이런 베이스를 잡을 때 머리에 좀 텍스처감을 좀 더 소프트하게 하고 또 가닥가닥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베이스로 정말 무게감이 없고 약간 포송포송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볼륨 무스를 쓰거든요. 그건 또 좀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아, 너무 잘 이야기하는 게 우리는 선으로 텍스처를 만드는 게 아니고 면으로 형태를 강조하는 게 스타일의 포인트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살롱은 아까 말씀하신 선으로 텍스처를 살려서 뭔가가 이쁜 느낌?
네네.
어깨가 무겁죠?
무겁다 못해 내가 왜 이걸 한다고 했는데.
<laughs>
갑자기 말 꺼내가지고.
어, 어. 아, 지금 롤 드라이 하고 계시는데. 롤, 롤 혹시 쓸 줄 아세요?
아예 롤은 안 써요.
롤?
롤을 쓰면 안 돼요. 롤을 쓰면 안 되는 이유가 너무 곡선이 만들어져요.
어, 어. 아,
우리는 곡선을 만들지 않아요. 지금 우리는 직선적으로 얼굴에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머리를 다 말리거든요.
직선적인 면을 만든다. 어, 앞으로 내리죠.
여기는 다 앞으로 내리네요. 왜 내리세요?
저희는 볼륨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뿌리에 있는 볼륨을 다 하나하나 살려놓기 위해서 뿌리만 잡는 거예요.
어.
끝까지는 주지는 않아요.
어.
그게 다른 거죠. 이제 바버샵은 저 원장님, 원장님 지금 딱 머리가 지금 이마에 한 올도 안 내려와 있잖아요.
우리는 뿌리 안 잡아요. 어. 예.
제 머리 보세요.
예.
다 내려와 있죠.
예.
그 차이예요.
예.
근데 여기 좀 너무 침침한.
침침하다고요? 맞아요. 약간 어두워.
전구를 하나 빼놓은 것 같은데 잘 안 보이게 하려고.
일부러 이 자리를.
어, <laughs> 전구.
네.
<laughs> 설마.
잘하고 있어 <laughs> 지금.
오늘 두 분이 평소답지 않게 굉장히 좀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게.
<laughs> 맞아.
원래 이렇게까지.
어, 어, 제가 그 재영 원장님 유튜브도 많이 보고 이렇게 하는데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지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원래 이러지 않는데 진짜.
심지어 이 친구는 어제 출근했어요.
아?
어제 출근했는데 오늘 제가 데리고 온 거예요.
어, 어제 첫날 카페 와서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지? 이 생각하는 거 아니야?
<laughs> 눈에 힘 좀 빼고 있어 봐봐. 너무 폼 잡고 있는.
난 남자 전문이 아니야.
어? 웃음 참고 있다고? 왜?
많이 하고 싶어. <laughs> 얼마나 나오고 싶겠어.
어.
국물 나온다 했다.
<laughs> 얘, 얘가 뭐라는지
샴푸 내가 할게.
이거 아,
알아? <laughs> 얘가 뭐라는지 알아? 야, 얼굴 좀 풀어라니까 자기 웃음 참고 있대. 왜냐면 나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대.
어.
아.
지금 두피가 너무 아프대요. <laughs> <laughs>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사이드에 있는 머리가 사실 뒤쪽으로 넘어가게 하는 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빨개진 것 같아. 음.
약간 이게 올드하게 느껴질 수 있어.
음.
클래식한 스타일은
원장님 그러면 얼굴이 커도 이렇게 뒤로 자신 있게 넘기나요? 다?
다 넘기진 않죠. 이런 데 내리죠, 예를 들면.
아, 고객만?
어. 근데 전체적인 실루엣이나 외형이 확실히 좀 딱 닫히게 만들어져요. 닫히게. 표현을 그렇게 합니다. 닫히게. 완전히 딱 밀착시켜줘요.
딱 스퀘어로.
아, 얘만 확실하게 딱 떨어지면 나머지는 그냥 자연스럽게 모양이 딱 잡혀져요.
근데 이거 원래, 원래 있는 거죠, 이거는?
재떨이요?
어.
어.
예.
너무 신기해. 원래 여기 의자는 이게 다 있구나.
어, 약간 그 클래식한 정신을 좀 지키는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딱 그거예요.
실제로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음, 실제로 쓰지는 않아요.
예, 예전에는 썼, 썼죠. 아니, 그 미용실에서 담배 필 때 근무 안 하셨어요?
어.
아니, 무슨 소리야.
세대가 틀린 것 같은데?
아니, 무슨 소리야, 지금.
<laughs> 나 전혀 몰라. 듣지도 못했네. <laughs>
아니야, 있었어. 아니, 그, 그, 거의 마지막 연도에 딱 있었던 것 같아. 한 일 년 정도 봤던 것 같아요.
원장님도 모르죠?
난 지금 집중해야 돼가지고.
아, 그래?
이 men's 살롱은 약간 그 뭐랄까 에스프레소 같은 그런 진한 느낌이 있다면
어.
음.
청담동은 약간 라떼 같은 느낌?
어.
카푸치노.
좀 부드럽고
<laughs>
그 멘트 생각하신 거예요?
조금 어 생각한 거예요.
아, <laughs> 너무 티났어요.
어떻게 하게 <laughs> 티났어?
생각한 티났어요.
언, 언, 언제부터 생각했어요?
어 그렇게 어
그, 아니,
언제부터?
아까 우리
어제 밤부터
어, 어, 어.
상의 아까
생각하신 것 같은데.
아, 상했어.
우리 상의했어.
됐어, 됐어. 저, 저, 저는 끝났어요.
어.
빨리 끝나면 이긴 거죠?
아니요, 이거 시간 제한은 없습니다.
아, 시간이 없어요.
시간, 어, 천천히
<laughs>
그, <laughs>
해도 돼요. 약속도 없는데 뭐.
아니, 제가 봤을 때 이게 엄청 면, 진짜 완전 이제 스퀘어를 하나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박스를 세워놓은 것 같은 정도로 굉장히 면이 강조가 돼요.
어. 약간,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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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자, 이제 마무리 스프레이 쓰고 있는데 이것도 이 스프레이가 센 거 안 써.
어.
음,
아,
어,
진짜 약한.
다시.
이거 되게 소프트한 거예요.
맞아.
이거 혹시 피피엘인가요?
네. 아, 피피, 피피엘은 아니고.
약간 더듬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괜히 틀려가지고.
<laughs> 대놓고 아, 해주세요. 그래서 피피엘.
아, 자, 컬리실 딱딱하게 굽지 않아요.
아, 컬리. <laughs> 아니. 아, 역시 다르다. 그 텍스처가 뭔 말인지 알겠다.
자, 이제 우리가 흔히
아니 여기 빛이 너무 노래. 아 나 진짜
지금 맞죠? 환경 탓하시는 거죠?
지금 우리 집이 아니야.
<laughs>
우리 집이 아니야.
<laughs>
아, 조명을 좀 어둡게 해놓은 것 같아.
아니, 너무.
아니, 어쩐지 계속 이 자리로 아까 안내를 하시, 하더라고.
나 진짜
자꾸 자꾸 에어컨 바람 막 앞머리 자꾸 치고 있어.
턱도 더 걸리는 거야, 이렇게.
어. <laughs> 딱 봤을 때 어떤 생각, 우리가 드라마에서 보던 그 머리야.
남주영 머리.
어, 우리가 늘 드라마에서
웃지 마!
얘가 너무.
어, 자, 자, 늘 드라.
내가 뭐랬어? 눈 부리부리하게 하고 딱 시크하게 있으랬지?
그래.
어, 온지 이틀 됐다고요?
네, 어제 출근했어요.
내일 안 남는 거 아니지?
저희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그렇고 조금 그 한 가닥의 머리로 그 사람의 부드러움이나 장점들을 조금 더 부각시키고 단점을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어떤 텍스처에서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는 기본적으로 시-, 그 딱 닫혀진 그 외형의 실루엣을 약간 각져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그게 너무, 너무 진짜 올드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그 부분은 약간의 텍스처로, 약간의 텍스처로 틈을 좀 주는 거죠.
음. 음.
확실히 살롱에서 하는 스타일과 저희 여기 바버샵에서 하는 그 원하는, 추구하는 방향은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라운드 투.
어, 이 라운드까지만 하는 거예요?
어. 여기서 이제 깨지면 우리는 이제 다음 선수 기다리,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제 한 명씩 나오면 되는 겁니다.
빨라, 빨라.
이길 때까지 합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재영 원장님은 남자들의 니즈를 정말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정말 거기에 끝판왕이시고, 선정 원장님은 약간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 하고 있어요.
아,
<laughs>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관점의 차이거든.
중요해. 여자들이, 어, 어.
그래, 맞아, 맞아. 여자들이 좋아할 머리를 하는
어, 어,
우리가 좋아하는 남자
거고,
어, 어.
머리를 하는 거죠.
어, 맞아, 맞아.
음.
근데 저도 이제 남자고 남자한테 스타일링 받아보고 여자한테 스타일링 받아보잖아요. 그러니까 여자한테 스타일링 받았을 때 또 느낌이 있어요. 어, 그거는 그거 나름대로 또 좋아.
맞아요, 맞아요.
선정 원장님은 최대한 이제 모발이 자기 자리를 찾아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말려주시고 있고, 원장님은 반대로 결을 만들어서 지금 드라이를 하고 있어요.
음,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머리 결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어, 어, 예, 예.
정말 예리하게 너무 잘 보시네요.
이래봬도 엄청 예리해요.
아, 그럼.
어, 장난 아니야.
슈퍼민규.
진짜 장난 아니다.
그럼.
어, 눈, 눈썰미가 이게 보통이 아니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아,
근데 나는 지금
입술 모래하지 마시고요.
아,
<laughs>
원장님 하는 말씀 들으면서 어, 이거 너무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나도 지금 엄청 많이 배운다는 느낌이죠.
아유, 아닙니다. 전혀, 전혀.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사실 습관적으로 하던 것들이 뭔가가 이야기해 주니까 이거 반응 좋으면 다음에 한 번 더 해요.
예, 예. 아, 저는 이, 아유, 좋아요. 괜찮겠?
에이바이봄에서 해야죠.
어.
에이바이봄에서 해야죠.
어.
에이바이 몸에서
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콜, 콜. <laughs> 두상을 계속 이제 보완을 하면서 밸런스를 계속 만들고 있고, 지금 밸런스를 계속 이제 무너뜨려서 둥근 두상을 네모나게 만들고 있어요.
어, 진짜
어,
<laughs> 감탄하고 있어 지금.
예리하네요. 그냥 두상이랑은 상관없이 그냥 네모를 만들고 있거든요.
어, 어, 예,
저는 남자 머리 할 때 이렇게 손으로 웨이브를 좀 많이 만드는 편이거든요.
어, 어,
음.
확실히 어, 롤이나 뭐 아이롱보다는 조금 더 텍스처가 좀 더 거칠면서 그런 느낌들이 좀 더 자연스럽게 어, 표현이 돼서 약간 구기는 듯한 느낌으로 남자 머리 할 때 약간 웨이브를 그렇게 주기도 해요.
어, 어, 어.
조금 더 가는 피스.
장비 안 쓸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딱 하시고 좀 쫄, 쫄리세요?
아, 하나만 더 추가, 하나만 더 추가하면 안 돼요?
어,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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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저는 이제 끝.
<laughs> 아, 끝인.
어.
저도 끝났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어, 너무 재밌고 이게 확실히 그 도구에서부터 사용한 어, 테크닉이 확실히 차이가 너무 많이 느껴진다는 걸 느꼈고, 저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평소에 해왔던 것들인데 그게 살롱 스타일이랑 확실히 다르다는 걸 계속 설명해 주셔서 너무 이해가 잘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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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는 저희도 너무 재밌었어요.
어,
아,
진짜 이렇게 딱 같이 이렇게 비교하면서 보기가 쉽지 않은데, 그쵸?
어.
음,
음, 네, 정말 확실히 뭐가 다르고 이 다름으로 인해서 저희는 조금 더 저희가 그 소프트한 느낌의 남성적인 부분을 조금 더 채울 수 있는 그런 소, 소스들을 좀 알 수 있었고.
음, 음.
재밌었어요.
네.
네.
우리 또 조만간 또, 또 한번 하겠습니다.
또 해요, 또 해요. 너무 좋아요. 어.
난 끝났다.
다음에 어떻게 할지 저.
<laughs>
<laughs> 자, 다음번에는 이제 신부 업스타일로
<laughs>
네.
<laughs> 우리 우리 하나쌤이 어,
네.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출격해서 신부 업스타일로 한번, 예.
신부 업스타일 한번
네.
자,
해볼게요.
모자이크.
지금부터 연습하시면 돼요.
네, 소라머리, 소라머리.
예. 어, 자, 이제 어, 오늘부터 어, 이제
알았어, 서라버리. 알겠습니다.
빼꼼 넣고 한번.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어.
청담 동네 미용실 클로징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부탁드릴게요.
네, 부탁드릴게요.
<laughs>